3월 9일에 우리 새로운 세상 만들어 봅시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가 이천이죠? 네! 이재명을 대한민국의 유력한 정치인으로 만든 경기도 이천 맞습니까? 네! 대한민국의 살림을 맡겨주시면 확실하게 세계에 내세울 수 있는 선도적인 대한민국으로 만들겠습니다, 여러분.
저는 도가니탕입니다.
후보님도 그런 악플을 안 볼라도 가끔 보실 때 있으시잖아요.
저는 거의 달관했죠. <laughs> 우리는 뭐 악플 말도 못해. 곰탕에 반찬을 되게 다양하게 주네요. 총각김치, 깐풍기, 배추김치 3개씩이나.
여러분이 맡긴 권한의 취지대로 여러분이 원하는 일을 해낼 거예요. 실제 그렇게 해서 경기도가 아주 단기간에 전국의 최고 잘 사는 도시로 바뀌었다고 하지 않습니까? 오로지 실력만으로, 오직 실적만으로, 오직 유능함만으로 똘똘 뭉쳐서 여기까지 온 이재명에게 맡겨주시면 대한민국이 어떻게 변할지 기대되지 않습니까? 통합하고 좋은 인재, 좋은 정책으로 더 나은 나라 만들 사람이 누굽니까, 여러분? 우리 성남시민 여러분, 꽤 오랜만에 뵙습니다. 저희 가족들이 수십 년간 이 공간에서 생계를 유지하고 여러분과 함께 살았습니다. 다시 이곳에 오니까 갑자기 눈물이 납니다, 여러분. 공정한 세상이 되어야 합니다. 억울한 사람이 없어야 합니다. 최소한 내 다음 세대들은 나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 거라고 믿어지는 세상이라야 아이도 낳고 꿈을 가지고 열심히 살 거 아닙니까, 여러분?
저 이재명이 하는 정치에는 저의 삶이 다 투영되어 있습니다. 어린이들에게 과일을 주는 사업을 한 이유도 냉장고에 과일 넣어놓고 먹고 싶을 때 꺼내 먹는 그게 제 꿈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제가 하는 모든 일은 우리 서민들의 삶과 이재명의 참혹한 삶이 투영되어 있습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을 위해서, 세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